아, 그거 안 봤구나. 오케이.
자. 드디어 준원이 오빠를 만났습니다. 딱딱. 여기가 어인겨?
아니 뭐 이거.
여기? 여기 살짝 변두리라 봐야지.
변들이라 봐야지. 뭐야, 네? 핸드폰 뭐야?
하위. 아, 근데 요즘 이거 유행하는 그 카메라 포지션이거든.
뭐?
여기 여기.
아, 이거 아니야. 니 뭐 못생기게 너.
그럼 여기.
아니, 더 못생겼어.
와, 진짜 족같이 생겼다. 장이지. 이거 하나 더 나오는데.
자, 연기. 바로 먹으러 왔습니다. 아, 뭐야, 오늘 왜 이렇게.
아니 좀 이게
아, 그냥 먹자. 아, 안 되겠다. 영상 안 찍어. 이지티빙.
뭐야 이게?
사랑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 다시
진짜 잘 그려본다. 나 몰랐어.
이럴 거면 헤어지지 말았어야지. 이별을 말하고 넌 괜찮은 거니? 말해줘 지금 나 너의 집 앞에 있어. 우리의 시간을 되돌려줘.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날 안아줘.
마무리! 날씨가 엄청 좋아짐.
개빡세.
에헤.
뭐야? 아, 좀 마렵다.
나도.
짤 것 같아.
어, 뭐야 그림처럼 있네.
어, 뭐야, 너무 이뻐. 어, 뭐야, 뭐야.
괜찮다 난다.
여러분, 저기 여기요. 야, 여기 온지 화장실만 가고 5분도 안 된 것 같아. 저기요, 나 누구랑 얘기하니?
야, 경신.
그 사람들 또 시작됐네, 진짜.
바다.
돌아버리겠네.
와.
아, 미쳐.
아니 근데 이지 금 맞다니까. 여기 한 바퀴 돈 사람들은 운동하는 사람들이고.
야. 들고 온 걸래? 그거로.
가라 가라 가라.
두류공원?
가자.
이제 두류공원에 갈 겁니다. 수성못에 온 지 불과 5분. 화장실만 갔다가 걷기 싫다고 두류공원에 간답니다. <laughs> 행복한 대구 여행.
이런 대답이 되잖아. 못 가봤어보단 가보긴 했어.
야, 한 개 또 추천.
남산타워 아니야 저거?
와, 조용해? 와. 저거 개 재밌는 거 알지? 뭐? 저거 놀기구 저기.
대구.
그러니까 하나에 3,000원. 하나에 3,000원, 두 개 2,000원.
<laughs> 왜 하나 3,000원인데 두 개 2,000원이야?
내 맘대로 내 맘대로.
일단
에.
야, 너 진짜 무섭게 찍혔어 방금 알아?
나?
표정 진짜 무섭어.
원래 무섭게 생겼어.
강정구 최고. 삶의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저에게 전화주세요. 녹양구이.
어, 사람 많노.
헉, 진짜.
와우.
와, 진짜 맛있다.
어?
눈치 보면서 먹지 마.
아, 맛있다 이거. 나 서울 친구. 응. 아, 그거?
뭉티기.
너니?